경기 악화로 문을 닫은 공장을 임대해 폐기물을 몰래 버리고 달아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주시 강동면 형산강 바로 옆 공장에도 알루미늄 폐기물 천여 톤을 불법 투기했는데 불이 나고 농지를 오염시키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장 앞마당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천육백여 톤의 불법 폐기물이 토사와 뒤섞여 있습니다. 지난 삼 일에는 폐기물이 빗물과 반응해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조사 결과 불법 폐기물은 알루미늄 제품 제조 과정에서 발생한 알루미늄 광재 폐기물로 확인됐습니다. 미세한 알루미늄 분진이 날리면서 심한 악취가 발생하고 인근 주민들은 두통과 메스꺼움 증상까지 호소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냄새가 이게 지금 냄새 냄새고 <clears throat> 숨을 못 쉬겠습니다. 이게 좀 있으면 이거 바람 불면은 먼지가 동네를 뒤덮습니다. 지금 이렇게 악질적으로 이렇게 뭐 나쁜 이 폐기물을.
공장터를 임대한 사업자가 지난해 시월 공장 주인 몰래 알루미늄 폐기물을 불법으로 야적한 뒤 달아났습니다.
기계 갖다 놓는다겠는데 아침에 그 출근해 보니까 세상에 폐기물이라고 삼천 통이라 갖다 놨는데 억장이 무너져가지고 이거 되겠습니까? 그 놈들 동네 분들은 제가 돈 받고서는 한 줄 알고 있어요.
비가 올 때마다 알루미늄 폐기물에서 흘러나온 폐수가 인근 토양까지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계속 앞으로는 농작물, 저, 노는, 농사 못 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청와대에 와가 이런 걸 모른다고 갖다 묻어놓고 빨리 채워주지도 안 하고 비만 오면 물이 내려가가지고 저 논에 다 실려 내려가고.
경주시는 폐기물 불법 처리와 관련된 여섯 명을 경찰에 고발하고 이들에게 강제 이행 명령 조치를 해 현재 폐기물 반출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달 말쯤 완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국에 방치된 불법 폐기물은 백오십구만 톤. 경기 악화로 문을 닫는 공장이 늘면서 이를 악용해 폐기물을 불법 처리하고 부당이득을 챙기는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형일입니다.